네, 오늘 이십 페이지 위정편 계속 보겠습니다. 학이 불사즉 망하고 사이불학즉 태니라. 학이 불사즉 망하고 사이불학즉 태니라. 학이 불사즉 망하고 사이불학즉 태니라. 학, 지난 시간에 배울 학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하늘의 뜻을 본받아서 인간 본래성을 찾아가고자 하는 그런 자기의 노력, 그것이 학문이라 그랬어요. 학이 그런데 불사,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런즉 망, 이 그물망자인데 얻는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사이불학즉 태니라. 생각은 열심히 해요. 고민도 열심히 하고. 그런데 불학, 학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위태로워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해설을 보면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배움의 연속입니다. 훌륭하고 존경스러운 사람을 보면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돼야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렇지 못한 사람을 보면 혹시 나도 저런 똑같은 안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진 않은가 그런 반성을 해야 되니까요. 논어의 다른 말을 보면 삼인행의 필류아사언이라는 말이 있죠. 세 명이 가면 그 중에 내 스승이 반드시 있다라는 얘기도 똑같고, 또 지난번에 나왔던 취유도의 정언, 길이 있어서 바르고자 한다면 가히 호학야이니라 이렇게 했었죠. 가히 학문을 좋아한다 할 것이다. 이렇듯 삶에서 우리가 겪는 일이 모두 배움의 연속인데 생각을 잘 해야 그것이 자기 것이 돼요. 아무 생각도 없이 삶을 살면 얻어지는 것들은 하나도 없지요. 반대로 생각만 하고 배움이 없다고 하면 위태로워지는 겁니다. 살다 보면 자기의 개똥 철학이 튼튼하게 완성되는 사람들이 있죠. 그것을 스스로만 그렇게 살면 그나마 괜찮아요. 그런데 남에게 그것을 강요한다고 하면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 되겠죠. 끊임없이 배우고 고민하세요. 둘 중 하나가 없으면 얻는 것이 없든지 위태로워지든지 둘 중 하나가 될 겁니다.